저희 업체는 중문업체로서 기존에 나와 있는 나무 목재를 없애고 알루미늄 자재로 나무 목재의 단점을 보완한 중문 연동도어 업체입니다. 상호는 우아도어로서 기존의 위에 상부 레일에 모헤어를 없애버리고 일체형인 프레임을 써서 모헤어 기준, 생명 연장 기준이 1년 반이나 2년 정도 되면 떨어지고 헤어지고 이런 모헤어 단점을 보완해서 일체형으로 알루미늄 프레임 자체를 상부 레일로 적용해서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색상은 삼성 트렌 제품으로 집에 있는 모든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다양한 컬러로 집의 분위기를 맞춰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진행되고요. 화성시에서 공장을 확장해서 이번에 다시 새로 이전을 해서 화성시의 도움을 받아서 여기 전시장에 출시하기도 됐던 회사이기도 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저거는 기존에 나오는 신제품이고요. 이거는 이제 어린아이 집에 어린아이 보호하는 그런 유리 제작하는 중문업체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상부 레일 쪽에는 기존의 문틀을 없애는 그런 그 시공 방법으로 레일 두께가 7mm 정도 되는 레일을 하부에 깔아서 문턱을 없애는 그런 중문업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유리의 패턴은 다양하게 한 150여 가지의 패턴이 있지만 오늘 나온 거는 이번에 출시된 신제품의 제품으로 이 제품을 유리에 새기고 유리를 다시 150도에서 구워낸 새로운 신제품 제품입니다. 따라서 이 제품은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보다 기존의 폐허유리를 써서 가격이 코스트가 올라간 부분을 조금 절감할 수 있는 코스트를 내리는 그런 비용 방법으로 새로운 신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신규 아파트들은 기본 사항으로 무조건 그 베란다를 확장을 시켜서 겨울 되면은 춥고 여름 되면은 덥고 하는 그런 시스템의 시공 방법을 선택해서 저희 중문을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중문의 그 장점은 차단, 차폐, 차열, 그 다음에 소리 방지, 신발 냄새 제거, 그 다음에 냉온방 절약 효과까지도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장점 중에 하나가 이 기존의 아파트의 문턱이 없애주는 추세인데요. 저희 제품 역시도 문턱이 없는 레일 방식만 진행하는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일단 저희 제품의 마감 상태를 설명을 좀 드리면, 기존의 제품들은 이런 마감 상태가 없어서 피스의 마감 상태가 보이기도 하지만, 저희 제품은 피스를 고정하고 마감한 다음에 이런 가림막을 통해서 그 피스의 못이 밖으로 노출되지 않는 마감 상태 깨끗할 수 있는 제품으로 마감 상태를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내 외부에서 피스 자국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깔끔한 마감 상태로 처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